주물주물 구독과 좋아요 아 많이 눌러주세요. 딴딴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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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따라.
안녕하세요. 주토피아들 주물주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모하니샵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택배가 하루 만에 왔습니다. 정말 빨리 왔어요. 그러면 상자를 한번 뜯어주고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상자를 뜯어주고 왔는데요. 안에는 이렇게 엄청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이렇게 귀여운 호빵맨에 나오는 캐릭터인가? 이런 캐릭터 양말을 덤으로 주셨어요. 정말 귀엽네요. 제가 양말 모으는 게 취미인데 정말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무지개 메이커인데요. 이거는 약간 그 깜깜한 데에다 이걸 키면은 노래방 같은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알림 스티커는 이 무지개 메이커를 사면 주는 사은품입니다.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는 스펀지밥 입체 필통인데요. 이게 한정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구매했습니다. 제가 스펀지밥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게 표정이 랜덤이었거든요. 그런데 랜덤인데도 이렇게 귀여운 표정이 왔습니다. 이 안에는 이렇게 있고, 근데 생각보다 좀 쬐끄만 것 같아요. 그래도 귀엽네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플라밍고 컵 홀더인데요. 이게 엄청 유행했었잖아요, 한때. 근데 이거를 컵 홀더로도 쓸 수 있지만 휴대폰 거치대나 그렇게 거치대 같은 걸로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되게 다용도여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거 이 봉지 한번 뜯어볼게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제가 시킨 뚱이 양말과 이런 하트별 기지가 있습니다. 이건 제 실친과 커플로 맞춘 건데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지금 민트 색상으로 시켰고요. 이거는 만세 뚱이 양말인데요. 제가 뚱이랑 스폰지밥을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샀어요. 정말 귀여워요, 뚱이. 정말 귀엽습니다. 이거는 모모지리 코인 키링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는데 약간 몸은 약간 고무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 매력 덩어리예요. 제가 요즘에 모모지리에 좀 빠졌는데 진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서. 얼굴을 빼면은 안에다 이런 식으로 동전을 넣을 수 있는 키링입니다. 이렇게 얼굴은 좀 딱딱하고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에 가방고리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걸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귀여워요.
네, 이거는 세일러문 통통 투지퍼 파우치인가? 그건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있는데 뒤에 끈도 있고요. 지퍼가 두 개예요. 안에는 이런 땡땡이 무늬, 땡땡이 무늬고요. 뒤에는 이렇게 세일러문이라고 써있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필통으로 쓰려고 샀는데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이 약간 하얘서 좀 조심해서 써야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정말 예뻐요. 진짜 예쁩니다. 네, 이거는 모모지리 복숭아 가방걸이 그건데요. 이렇게 모모지리가 복숭아를 안고 있는 가방걸이입니다. 이렇게 저는 이런 기본 군벌, 군번줄로 시켰고요. 가방걸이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모모지리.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제가 진짜 모모지리 완전 매력 덩어리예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가방에 <laughs> 걸고 다니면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는 세일러문 루나인가? 그 가방걸이인데요. 이런 식으로 저는 화이트 색상을 시켰어요. 이렇게 가방걸이. 정말 귀여워요. 네, 이거는 모모지리 그 파우치인데요. 이렇게 조일 수 있는 파우치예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렇게 조일 수 있는 파우치입니다. 제가 이거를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진짜 혁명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로. 이렇게 되게 보들보들하고요. 되게 커가지고 안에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파우치가 제가 쓸 데는 없는데 그냥 귀여워서 샀습니다. 언젠간 쓰겠죠, 파우치? 파우치를? <laughs> 네, 이것도 모모지리인데요. 이거는 모모지리 그 동전 지갑인데 저는 이 줄을 추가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렇게 모모지리 동전 지갑이고 그다음에 안에 또 땡땡이 무늬네요. 이렇게 이것도 달려있고요. 이 목걸이를 연결을 하면 이렇게 목에 걸 수도 있는 아이입니다. 귀엽죠? 네, 마지막인데요. 이거는 핑크팬더 투지퍼 목걸이 파우치였나? 아무튼 그거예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목걸이 파우치예요. 이렇게 목에 걸 수도 있는 건데 여기 안에 목걸이가 들어있네요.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걸면은 목걸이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 정말 귀여워요. 약간 핸드폰이랑 교통카드 그런 거 간단하게 넣고 다닐 때 쓰면 좋을 것 같네요. 진짜 너무 예뻐요. 색깔은 약간 코랄빛도 도, 코랄빛 도는 핑크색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모하니샵 후기가 끝이 났는데요. 정말 만족하는 후기였던 것 같습니다. 즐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